안녕하세요. WTC 한진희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찰리킴 부장입니다. 사와디캅. 네, 태국말로 인사입니다. <laughs> 아, 하나 배워왔습니다.
태국 갔다 오셨죠?
네, 태국 다녀왔습니다.
잘 다녀오셨어요?
아, 예, 저도 어, 처음으로 또, 또 태국 땅을 한번 밟고 왔습니다.
네. 어, 요즘 들어서 더블유티씨가 어, 뭐 태국, 필리핀, 키르키즈, 우즈벡 뭐 다양한 나라로 진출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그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어, 네, 사실은 예전에는 대부분의 국제 결혼하면 이제 베트남 쪽으로 치우쳐진 현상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어, 요즘 저희 더블유티씨에서는요, 어, 베트남뿐만 아니라 태국, 필리핀, 이제 캄보디아, 그다음에 뭐 미얀마, 라오스 등 어, 동남아로 많이 지금 뻘쳐져 있고요.
네.
그 외에 중앙아시아, 키르기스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까지 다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가 뭐 이제 잘 나가기 때문에 아니면 뭐
음. <laughs> 아니죠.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이제 예전에는 베트남에 이제 국한이 돼 있었잖아요, 사실은요.
어, 네.
요즘에는 베트남 여성분들도 눈높이 성향이 매우 좀 높아졌어요.
아, 그죠.
그래서 예전 같지 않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는 국제결혼하면 나이 불문을 하지 않고 이렇게 좋아요 하고 한국에 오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여성도 그 부모 가족도 아주 신중히 신중히 이렇게 상대 남성의 신랑감을 이렇게 선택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눈높이의 성향이 점점 점점 많이 높아졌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맞아. 네. 음. 음. 그렇죠. 저희, 저희 회사에서 매칭하는 그 퍼센테이지 보니까 초혼 남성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오케이, 재혼 남성의 경우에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케이 정도로 예전만큼 오케이가 쉽게 잘 안 나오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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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쉽게 잘 안 나옵니다.
예, 아직도 뭐 국제결혼하면은 뭐 무조건 다 돼, 예쁜 여성 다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데가 있는데 사실은 현지, 지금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생각보다 매칭이 좀 어렵죠.
<laughs> 네.
예. 그리고 또 베트남 같은 경우는 국민소득도 좀 많이 올라가서 어, 또 이런 이제 드는 비용 자체도 이제 예전보다 조금 더 올라가고, 또 전통 혼례라는 게 또 아예 그 문화로 자리 잡고 있어서 어, 또 전통 혼례 비용이 또 많이 듭니다.
네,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거기에 대한 신랑감의 또 부담감이 조금은 있겠죠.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대안으로 이제 태국이나 필리핀, 뭐 우즈벡 이런 나라들을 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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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오히려 경험상 보니까 필리핀, 태국 뭐 이, 이런 나라들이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더 매칭이 잘 되시더라고.
음. 어, 만약에 추천을 드린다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태국이나 그런 필리핀 요쪽으로도 캄보디아 요쪽으로도 공략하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아, 음, 오히려 그런 게 낫다.
네, 맞습니다.
어, 우즈벡이라던가 키르 이러신 분들은 또 아, 거기는 이제 좀 약간 젊은 층이 가야 되는 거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행사 다녀오셨는데 이번에 가신 분은 어떤 분이세요?
네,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주지가 사실은 제주도입니다.
아, 제주도 선생님.
아, 네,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찰리캠과 인연이 된 지는 좀 오래됐어요.
<laughs> 네.
거슬러 올라가면 한 사 년.
어, 네.
근데 그 전에는 이제 베트남을 한 일 년 정도 한국에서 수시로 여성분하고 선교제를 하셨습니다.
음.
근데 잘 안 됐어요. 뭐 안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다가 또 우리 코로나가 터졌죠? 이 년.
네.
또 이 년 동안 또 쉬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또 연결이 돼서 이제 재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어. 네.
어, 저희가 그 시점이 이제 태국을 막 시작하는 시점이었습니다.
음. 네.
한 일 년 됐잖아요.
음.
그때부터 회원님께서 또 이런 제가 이런 이런 정보를 드렸더니 회원님도 또 나름 이렇게 알아보시다가 최종적으로 태국 쪽으로 또 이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음. 네. 아. 그 나이대는 어떻게 되시고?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나이대가, 나이대는요, 지금 오십 대 초.
네. 어, 오십 대 초반이시고 초혼이시고 재혼이시고.
네. 아닙니다. 회원님 같은 경우는 재혼입니다.
재혼이시고.
근데 요번에 또 결정된 우리 신부님도 재혼이세요.
네. 음. 음.
또 나이대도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아, 네. 네.
삼십 대 초. 어, 양쪽에 또 이렇게 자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음. 괜찮네.
어, 나중에 이제 그 신부님의 이제 자녀가 딸입니다.
네.
어, 또 이렇게 입양을 한다는 그런 또 훈훈한 그런 또 소식도 있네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태국의 경우에도 역시 이 더블유티씨의 시스템처럼 어, 영상통화를 미리 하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여성이 확정이 되면 어, 뭐 미리 선교제도 가능하고 이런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태국뿐만 아니라 뭐 비슷합니다. 필리핀도 그렇고요.
음, 음, 네.
한국에서 이제 사진, 프로필, 영상통화, 그다음에 카카오톡 선교제를 통해서 충분히 서로 간의 이해도가 높을 때, 네, 확정을 아예 짓고 그리고 출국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마음이 편하겠죠.
음, 확정을 지어놓고. 아, 네. 네. 한번 출발서부터 어떻게 쭉 다녀오셨는지 한번 좀 볼까요?
네. 네, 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잘 무사히 안에까지 들어갔고요. 이제 기내식 바로 뜨자마자 또 한 시간 정도 후에 식사하고, 아, 또 급히 나오시는 바람에 식사를 또 안 하셨다고 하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마침 또 이렇게 기내식에 뜨자마자 식사를 했고, 근데 회원님이 특이한 거는, 야, 이게 굉장히 열성이 강하신 게 여기 보면은 태국어 책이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아, 네.
야, 깜짝 놀랐던 게 이번에 저도 사실 인사말도 겨우 하는데 이 어려운 거를 웬만한 문장을 잘 하시더라고요.
음. 어.
그리고 도착하기 다섯 시간 반까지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아, 비행기 안에서?
<laughs> 안에서.
야.
왜 그렇게 열심히 했더니 나중에 상견례 갈 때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 그래도 와이프의 나라를 데려오는 게 해야 된다 그러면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아, 멋지시네.
네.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은 소통은 저도 잘 모르잖아요, 언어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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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회원님이 또 이거 말고도 영어를 또 많이 잘하세요.
네.
하여튼간 아, 이번 행사 일정은 회원님이 너무도 편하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회원님 영어도 하시고 듣기로는 또 신부님도 또 영어를 좀 하신다고 들었는데.
신부님 또한, 어, 영어를 또 너무 잘하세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예, 잘해요.
너무 잘해? 오, 네.
그래서 두 분에서 이번에는 태국어 섞어서 영어로 많이 대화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소통에는 아예 문제가 없으셨겠다.
아, 문제가 없습니다.
아, 네.
예. 제가 거의 옆에 따라다니는 일이 없더라고요.
네.
<laughs> 예, 예.
네.
어, 수완나품, 어, 이제 국제공항에 도착한 모습이고요.
네. 네.
참고로 여기 보면 영상이 있는데, 이, 아유, 좀 놀란 게 뭐냐면, 저는 이제 대한민국 인천공항도 굉장히 크다 그랬잖아요.
음. 음.
세계에서 진짜 넘버원이잖아요.
그렇죠. 네.
태국 공항을 갔는데 저 입국, 입국 수속까지 하는 그 거리 걷는 게 거의 삼십 분을 걸었어요.
음. 어, 네.
공항이 그만큼 방대하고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어, 다행히 이 태국은요, 어, 베트남에 비해 이런 입국, 또 그다음에 이거 저 입국 수속하는 그게 굉장히 간편 서비스로 잘 돼 있어요.
네. 네. 음. 음.
입국 수속 절차가 굉장히 빨라. 예, 예, 한참 기다리지 않는다.
네. 뭐 비행기 안에서 쓰는 거라든가 입국 카드 같은 거 없고.
없습니다.
오, 좋네요.
전혀 없습니다. 예, 이번에 태국을 처음 가면서 굉장히 편리했다. 아, 편안하게 행사 진행을 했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음, 시작부터 그냥 깔끔하게 딱 시작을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요 모습이 어, 수완나품 국제공항.
네.
요렇게 해서 저희가, 어, 호텔까지 거리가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바로, 어, 힘들고 피곤하고 해서 바로 출발을 했습니다. 요 사진이 바로 이제 호텔 도착 사진입니다.
음.
숙소 이제 도착 들어가는 이 영상을 찍은 사진입니다.
네.
예, 요렇게 해서 입국부터 그 다음에 도착 사진까지 요렇게 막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네. 네. 어, 부장님 어저께 이제 잘 주무셨어요?
그렇죠. 어제는 저희가, 어, 베트남 이제 한국 시간으로 어, 두 시간 또 시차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도착하고 나니까 한국 시간으로 한 열한 시 반 정도 되더라고요.
음.
<laughs> 피곤해서 바로, 네, 잤습니다.
어, 현, 어, 현지, 현지 시간으로는 그러면 아홉 시 반 정도.
네, 맞습니다.
아, 시차가 두 시간 있는 거죠?
네, 두 시간입니다.
네. 이제 이 일차인데 오늘은 뭐예요?
네, 그렇죠. 자, 일 차에는 이제 회원님하고 모시고 바로 대사관에서 인증을 받는 절차라는 게 또 있답니다. 나중에 이제 비자라든지 그런 문제 때문에요.
아, 네. 음.
오전에는 이제 우리 회원님을 모시고 이제 아, 물론 아침에 조식을 하고 대사관을 먼저 출발을 했습니다.
네. 아, 네.
네.
대사관까지 거리는 얼마 정도?
네, 거기까지 대사관까지 거리가 이렇게 보니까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되더라고요.
아, 가깝네요.
아, 가깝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요, 요 모습이 이제 대사관 가는 모습입니다.
네. 음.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안에 보면 이제 대사관에서 이제 한번 찍은 입구에서 한번 찍었고요.
음. 네.
요 안에가 대사관 업무를 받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네.
한 십오 분 정도 만에 빨리 끝냈고요.
네.
바로 우리가 또 장소를 이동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이 일차 되는 날, 어, 대사관 방문 및 첫 번째 우리 이제 신부님 맞선이 있었어요.
네. 네. 음.
요게 이제 어디서 만나기로 했냐면 저희가, 어, 거기가 보니까 시내인데요.
음. 네.
시내인데 그, 어, 복합, 어, 쇼핑몰 센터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아, 네, 예. 네.
거기에서 이제 신부님하고 이렇게 맞선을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어, 장소 바로 이동을 했습니다.
음, 네. 아, 통역도 필요 없이 뭐, 어, 통일 베트남 저희 태국어가 가능하니까.
그냥 네. 네, 맞습니다.
네.
직접 직접 이렇게 대화를 직접 진행해 주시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고 우리 같이 가신 우리 신랑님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우리 저기 찰리 부장님은 베트남에 특화되어 있어서 베트남 말도 잘하시고 하시는데 이제 태국말도 좀 공부하셔야 되는 거야?
이제 제가 사실은 그래서 어, 어제부터 이제 태국 쪽으로 또 이제 진출을 저희가 또 처음 일 호로 저희가 진출했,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찰리킴이.
네.
예, 이제 앞으로 태국어를 좀 더 이제 공부를 할 계획입니다.
아, 예. <laughs> 그러면 태국 갔다 오셔서 태국어 공부하시고 필리핀 가서 필리핀어 공부하시고 또 우즈벡 가서 우즈벡 공부하시고 아, 열심히 하셔야 되겠는데요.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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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시간이 요때 시간이 몇 시냐면 저희가 열두 시 반 정도에 신부님과 같이 그 지정 그 식당에서 이렇게 만나기로 했습니다.
음. 네. 아, 네, 뭐 적당하네요. 네.
어, 참고로 요 식당은 뭐냐면 약간 퓨전식이에요.
네.
태국 음식이면서도 약간 퓨전식으로 나온 음식인데 굉장히 뭐, 어, 맛있었습니다.
음.
가고 나서 한 이십 분 정도 후에 이렇게, 어, 신부, 예비 신부님이 도착했습니다.
음, 음. 이미 한국에서 선교제를 하, 오래 동안 하셨기 때문에 뭐 가자마자 뭐 일사천리로 진행됐을 것 같은데.
네. 일사천리가 하나 그 정도로 아예 보따리까지 다 싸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예 그, 예, 캐리어를 한 두 개에다가 그 아주 그, 그 커피숍에 딱 가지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아, 신부님이 아예 그냥 다 짐까지 딱 싸갖고 온 거야?
결혼을 할 준비를 다 해두고 왔더라고.
아, 친구구나.
그러면 저희가 가기 전에 이미 이제 부모님하고 미팅, 영상통화 다 인사를 했어요. 그다음에 신부님하고도 충분히 선사자교자로 또 이제 결혼을 전제로 간 거기 때문에.
아. 이게 카카오톡으로 연결하고 미리 선교제를 하는 거에 대한 진짜 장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죠? 모든 걸 다 알고 가는 거.
네, 네, 맞습니다.
야, 강추.
그래서 우리 예비 신랑님도 마음이 편하셨고.
예. 그 신부님이 고향이 저기 치앙마이 근처시라고 그러시던데.
네, 맞습니다. 사실 또 이 스토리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사실은 십 부작 이상으로 해야 되는데, 어, 왜냐면, 어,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정을 끝나고 저는 와야 돼, 뭐, 저는 왔었고요.
네. 네.
찰리킴은.
네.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신부님 집이 좀 고향이 멀어요.
음.
거기서 또 치앙마이까지 가서 치앙마이에서도, 어, 자동차로 또 세 시간 이상을 또 들어가야 돼요.
음. 아, 그러면 방콕에서 치앙마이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서 거기에서 이제 세 시간 동안 또 가야지만이 처갓집을 가는 거구나.
비행 국내선 타고요. 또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어, 사실 그날 부모님을 만나질 못했습니다.
네. 음.
저희가요.
네.
결혼식장에서는.
네.
왜냐면 너무 멀다 보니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신랑분이 어차피, 어, 충분히 일주일 정도를 더 여행을 하고 싶다 그래요.
음.
그래서 <laughs> 연기했습니다.
아, 일정을 이제 좀 연기해서. 네.
그리고 저는 먼저 오고 신랑분은 이제 나머지 일정을 그 신부님 그 뭐야 치앙마이에서 또, 네, 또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매번 또 이렇게 소-, 보내왔어요.
음. 아, 까지 가서. 음.
사진하고 영상을.
아.
저 잘 있습니다. 저 여기에 여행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끝에 가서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laughs> 오늘은 이제 맞선을 딱 봤는데 분위기 좋았겠네.
네. 네, 좋았습니다.
다.
여기서도 빨리 끝났습니다. 한 시간 정도 맞선, 한 맞선하면서 식사하면서 같이 얘기를 했어요.
네.
좀 일찍 끝나고 호텔로 바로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
음, 네. 아, 어, 왜 벌써 호텔 가면 어떡해?
아, 그게 아니라 <laughs> 다음 일정이 사실 있는데 여기 이제 호텔로 반응 가는 이유가 있어요.
네. 네.
어차피 저희가 신부님하고 바로 합방은 안 돼요. 왜냐면 그 다음 날에 또 웨딩 촬영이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가방을 다 가져왔잖아요.
아, 그, 그럼요. 네. 네.
어디 따로 먼데 재울 수가 없어요.
음, 그렇죠. 네.
방만 틀리게 하게끔 예약을 했답니다.
아, 다른 방. 네.
그렇게 해서 호텔로 들어갔고요. 근데 이제 호텔에 들어가고 어, 거기서 한 두 시간 정도 또 이렇게 미팅을 했습니다.
네. 음.
왜 했냐면 이제 서류 써야 돼.
네. 아, 그렇죠. 서류도 굉장히 중요하죠.
<laughs> 왜냐면 우리가 이제 그 삼 일째 된 날 이제 웨딩 촬영을 해야 돼요.
네. 네.
간단한 또 식도 있기 때문에 서류를 쓰기 때문에 요 장면이 호텔 그 로비 그 식당에서 어, 만나서 대화를 하고 이제 서류 쓰는 장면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시간이 또 다섯 시 반이 금방 훌쩍 지나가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저녁 식사 장소를 이제 또 이동을 했습니다.
음. 부장님은 왠지 모르게 이번에는 그 일로 가신 게 아니라 여행 다녀오신 것 같은데 느낌이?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사진 올렸더니 아이 부장님 너무 좋고 부장님이 여행 간 것 같아. 어, 제가 갔던 데가 이제 후편에 나오는데 아주 그냥 태국 방콕에서도 가장 핫한 휴양지가 파타야라는 데입니다.
네. 네.
이, 어, 발음까지 영어로 나오네요.
아, 파타. 아, 아, 네.
파타야인데요. 그건 내가 차 후에 또 한번 연락, 이제 열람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통 베트남의 경우에는 우리가 정기 행사 때면 뭐 많을 땐 열 분도 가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많이 가시는데 딱 한 분 모시고 가시니까 사실 좀 마음은 좀 편하셨겠다.
네, 네. 마음도 편하고 우리 신랑 신부님이 술이 두 분이서 소통이 너무 잘 되니까 아, 내가 할 일이 거의 없더라고.
네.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편하게 이렇게 진행하는 생각이 납니다.
잘하셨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마무리하고 우리 신부님이 또 우리 이제 신부님이 어, 식사를 가려고 했더니 또 이렇게 한식을 또 드시고 싶대요.
네. 네. 음. 어.
<laughs> 우리가 여기 보면은 비비큐라고 한식, 한인이 음지, 운영하는 식당을, 요 거리도 가깝습니다.
네. 음.
한 이십 분 거리인데 한식당으로 가서 삼겹살 이렇게 이렇게 또 갈비 시켜놓고 식사를 했습니다.
네. 아, 아, 네. 어떻게 그 음식은 좀 한, 한식은 먹을 만 하던가요?
어, 한식이 이게 사실은 태국을 제가 처음 진행을 했었잖아요.
네.
어디 나라 가도 우리 세계에서 한국 음식은 정말 알아주고 맛도 똑같아요.
아, 음, 음.
자, 그래서 여기서 식사를 끝내고 좀 빠릅니다, 진행이.
네.
<laughs> 왜냐면 일정이 사박 오일이다 보니까 아, 식사를 하고 또 바로 들어가면 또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근교 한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어, 정말 전 태국 하면은 떠오르는 게 어, 물론 이제 바닷가도 있고 호수도 있고 좋은데 어, 이렇게 카페가 큰 데는 처음 봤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전 감탄했습니다.
카페?
카페 겸 호수인데요.
오, 네. 네.
물론 이제 인공으로 만든 데인데 정말 아름답고 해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너무 많이 담아왔어요.
아, 네.
여기, 예, 여기 보면은, 어, 이제 카페 입구 사진이고요.
아, 네.
여기 또 영상으로 제가 많이 담아왔습니다.
아, 네. 한번 좀 살짝 볼까요?
아, 영상으로 볼까요?
네.
예.
아,
어느 정도로 괜찮냐면은, 야, 정말 연인들이 와서 하루 종일 있어도 밤을 새더라도 너무 무드가 좋고 너무 괜찮다.
네. 어, 그 정도로 네.
네.
두 분이서 되게 좋으셨겠, 좋은 시간을 가지셨겠다.
그래서 <laughs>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서 거의 몇 시간을 있었냐면 거의 세 시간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또 촬영 장소로도 너무 좋아요.
아,
곳곳마다 촬영 장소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커피 타임 장소가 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놀 수 있는 놀이공원 따로 있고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단체 사진도 하나 찍고요.
네. 어, 네.
여기서 하여튼간 시간을 거의 세 시간 이상을 할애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어, 두 번째 날 맞선 및, 어, 데이트까지 다 끝났습니다.
네. 음. 데이트. 네. 그리고 나서는 호텔에서는 같이 잔 건 아니죠?
아유, 안 되죠.
어, 그죠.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 신랑한테.
나 없는 사이에 또 그렇게 가면 안 돼. 그랬더니 아이 부장님 뭐 그런 게 없어. 아니요 당연해. 나 잠 안 자고 있을 거야. 사실은 또 신부님 방이 바로 그 신랑 방 옆에 뒀었어요 저희가.
아, 살짝 불안한데?
아, 그래서 내가 사실은 열두 시까지 잠 안 잤어요. 보려고.
아, 지키려고.
<laughs> 지키려고. 문소리 다 들리거든요.
<laughs> 참, 네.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이 일차가 그 다음에 대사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맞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어 저기 데이트까지 이렇게 코스로 끝났습니다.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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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상, 어, 저희가 일 부, 네, 이렇게 한번 맞춰보고요.
네. 네.
이제 이 부 때는 웨딩 촬영하고,
네. 자, 이 부 때는 이제 저희가 웨딩 촬영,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이제 신혼여행, 저기 결혼의 꽃, 신혼여행 가야 되는데, 신혼여행 장소 스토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럼 이 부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예. 이상 WTC 한진희 실장.
네, 차리킴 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WTC 행복한 행복한 국제결혼 더블유티씨와 함께 당신의 사랑 찾아 추천해요. WTC 행복한 국제결혼.